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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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각인 걸 알고 있는데 더 이상은 솔직할 수가 없는 걸. 어쩜 우린 닮은 것도 많아. 취향, 취미, 먹을 때도 말야. You're reading my heart.
아, 아, 아. 어, 넣을 수 있어요?
감히 건드리지 못할걸. 누구도 말야. 지금 내 안에서
어, 넣어주시면 좋죠.
Nova Can't stop.
노바 넣어주시면 좋죠. Hyper Stellar.
원초 그걸 Bring the light of a dying star.
<laughs> 찾아.
불러낸 내 우주를 봐봐. Supernova.
아, Body Bang. 좋아요. 바로 해요, 그러면?
Make it feel too right. 휩쓸린 energy, so special. 잔인한 queen이며 scene이자 종결. 이토록 거대한 내 안에 explosion. 내 모든 세포 달라붙어 control. 질문은 계속돼 ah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ay. 느껴 내 안에서
하! 수수수 Supernova.
Nova. Can't stop. Hyper stellar. 원초 그걸 찾아. Bring the light of a dying star. 불러내 내 우주를 봐봐.
아, 아.
Supernova. 보이지 않는 힘으로 내게 손 내밀어 볼까. 가능한 모든 가능성 무한 속에 너를 만나서 빠져 bang bang. Don't forget my name.
수수수 Supernova.
사건은 다가와 ah oh ay. 거세게 커져가 ah oh ay. 아직 안 시작 안 한 거잖아. ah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ay. 사건은 다가와 ah oh ay. 거세게 커져가 ah oh ay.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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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에이.
Nova Nova. Can't stop.
Hyper Hyper Stellar.
Stellar. 원초 그걸 찾아. Bring the light of a dying star. 불러낸 내 우주를 봐봐. Supernova. 사건은 다가와 ah oh ay.
Oh 에이.
거세게 커져가 ah oh ay.
Oh 에이.
질문은 계속돼 ah oh ay.
Oh 에이.
우린 어디서 왔나 oh ay. Bring the light of a dying star.
Supernova. 여러분 마이크 잘 들리세요? 네. 어, 좋아요. 감사합니다.
I'm like some kind of supernova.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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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알겠어요. 그 중간이 마이크고 볼, music 볼륨이 제일 끝인 거죠? 제일 위에? 아,
Look at me go.
좋아요. 우와. 좋아요. 좋아요. 이제 시작을 한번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저 사진 좀 찍어 갈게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둘, 셋. 달려 love you.
I love you.
안녕하세요, 베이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베이비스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많이 와주셨네요. 와. <laughs> 저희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비스의 막내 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 조회수 일억 뷰 릴스 여신을 맡고 있는 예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베이비스의 리더를 맡고 있는 캡틴 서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기서 너무 해맑게 인사를 해주셔서 제가 멤버들한테 아는 분이니? 아니? <laughs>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도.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준비한 무대 재밌게 즐겨주시고 저희 또 다음 주 금요일 똑같이 여섯 시, 여덟 시 할로윈 코스프레 의상 준비해놨거든요. 다음 주 금요일에도 홍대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일 집 Unlock It이라는 앨범을 내고 이제 이 집 녹음을 마친 걸그룹 베이비스이고요. 멜론, 지니, 스포티파이 다양한 사이트에서 베이비스 한글로 검색하시면 Unlock It이라는 일 집이 나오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자연스럽게 토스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닌데요?
<laughs> 자신감 있게 나오길래 할 말 있는 줄.
아니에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저희 첫 곡을 앞에 들려드렸던 Supernova로 한번 스타트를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번 마실까요?
아, 계속 보는 거야?
그 오늘 캐모마일 차를 준비해 주시겠다고 하신 분 어, 어디 가셨죠?
춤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나도 나도 나도.
매, 매니저님? 매, 매니저님?
저희 차, 차, 차 사주신다면서요.
<laughs> 주, 준비되어 있다면서요. 어, 뭐, 예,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 저희 첫 곡인데 박수 한번 쳐주실까요?
I'm like some kind of supernova.
Some kind of supernova. Watch out!
Look at me go. 재미 좀 볼. 빛의 고 so high.
문이 열려. 사회 전체를 느껴 마치 디스코. 날 닮은 너, 너 누구야?
Drop. 사건은 다가
아, 에이, 거세게 커져가, 아, 오, 에이. 감히 건드리지 못할걸.
누구도 말야.
지금 내 안에서
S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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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nova.
Nova Can't stop hyper stellar. 원초 그걸 찾아.
Bring the light of a flying star. 불러낸 내 우주를 봐봐.
Supernova. Ah, body baby.
Make you feel too right.
Celine energy so special. 잔인한 queen 진짜 종결
이토록 거대한 내 안의 explosion. 내 모든 세포들로부터
눈을 감춰.
질문은 계속돼 아, 오, 에이. 우린 어디서 왔나 오, 에이.
느껴 내 안에서 하! 수수수 supernova.
Nova Can't stop hyper stellar. 원초 그걸 찾아.
Bring the light of flying star. 불러낸 내 우주를 봐봐.
Supernova. 보이지 않는 힘으로 내게 손 내밀어볼까.
가능한 모든 가능성 무한 속에 너를 만났어. 발전이 bang bang don't forget my name.
수수수 supernova.
사건은 다가와 ah, oh, ay. 거세게 커져가 ah, oh, ay. 질문은 계속돼 ah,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ay. 사건은 다가와 ah, oh, ay. 거세게 커져가 ah, oh, ay. Tell me tell me tell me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에이.
우린 어디서 왔나 oh, ay. Nova Can't stop hyper stellar.
Nova
Hyper stellar.
원초 그걸 찾아.
Bring the light of flying star. 불러낸 내 우주를 봐봐.
Hey 하!
Nova
New star.
Supernova. 감사합니다.
아, 저 근데 잠시 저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돼요? <laughs> 잠시만요. 아니, 제가 집중이 안 돼요, 지금 이것 때문에. 저 잠시만 들고 갈게요. 저를 위해 만들어주셔가지고 제가 이것 때문에 집중이 안 돼서 사진 한 번만 찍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밥 드셨어요? 안 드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가 오늘 굉장히 추울 줄 알고 긴팔을 입고 왔는데 그럴 필요가 없을 뻔했어요.
근데 오늘 생각보다 별로 안 추운 것 같은데.
너무 따뜻한데요. 아, 나시 입고 왔도 됐을 뻔했어요.
아, 여러분은 안 더우시죠? 저희만 더운 거죠, 지금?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다음 곡은 Anti-Fragile로 한번 가볼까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르세라핌 분들의 Anti-Fragile 들려드리, 들, 보여드릴게요.
버려줘도 돼. I'm anti-fragile, anti-fragile. 난 지금 on my way. 갖다 버려줘 너의 fairy tale. Now you know my name. I'm anti-fragile, anti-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T-T-T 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fragile, anti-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T-T-T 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fragile, anti-fragile.
가시밭길 위로 riding 위험함이 고서 거칠수록 가득 찬 party 가렵지도 않아.
말 뒤에 말들이 많아. 나도 점점 난 라이벌. 모두 기도해 내 falling. 'Cause all we know I'm a jumping. Yes, give it up.
걸어봐 위험한 lion 눈빛은 거대한 desire. 더 부어가 쏠리는 fire 불길 속에 다시 나를 rising.
잊지마 내가 두고 on those shoes. 무슨 말이 더 필요해. 무심한 내가 걸어온 커리어. I got to ride till I die die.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바랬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요.
Anti-fragile, anti-fragile. 난 지금 on my way. 갖다 버려줘 너의 fairy tale. Now you know my name. I'm anti-fragile, anti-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T-T-T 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fragile, anti-fragile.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멋대로 정하네 말 안에 대해 I don't know what to say. I can feel it. 뜨거운 관심은 환영. 귀여운 질투는 고해. 둘 달린 인연은 no thanks. 재미를 쓸 나의 노래. Yeah, give me that.
걸어봐 위험한 lion 눈빛은 거대한 desire. 더 부어가 쏠리는 fire 불길 속에 다시 널 rising.
잊지마 내가 뜨거운 those shoes. 무슨 말이 더 필요해.
무심한 내가 걸어온 career.
I got to ride till I die die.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바랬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요.
Anti-fragile, anti-fragile.
난 지금 on my way. 갖다 버려줘 너의 fairy tale. I know my name. I'm anti-fragile, anti-fragile.
Anti-T T T fragile, fragile. Anti-T T T fragile. Anti-T T T fragile, fragile. Anti-fragile, anti-fragile. We can break it, baby. Rock it, twist it, like it, baby. All I know is you can chain me, 'cause I'm gonna break out, gonna gonna break out, out.
We can break it, baby. Rock it, twist it, lock it, baby. All I know is you can
chain me, 'cause I'm gonna break out, gonna gonna break out, out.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바랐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 I'm anti-fragile, anti-fragile.
난 지금 on my way. 갖다 버려줘 너의 fairy tale. Now you know my name.
I'm anti-fragile, anti-fragile.
Anti-T T T fragile, fragile. Anti-T T T fragile. Anti-T T T fragile, fragile.
Anti-fragile, anti-fragile. Anti-T T T fragile, fragile. Anti-T T T fragile. Anti-T.
너무 더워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일, 여름 아니에요? 잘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저희.